안녕하세요. 찾아주는 부동산티비 건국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찾아주는 매물은요, 증산역 도보 일 분 이내의 아파트 전세 매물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구 년 일월인 신축급의 아파트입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요, 바로 지하철역에서 도보 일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한 집입니다. 지하철 육 호선인 증산역 사 번 출구에서 신호등 하나만 건너면 바로 오늘의 매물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출구로 나오니 바로 오늘의 매물 아파트가 보이시죠? 딱 봐도 신축 아파트의 앞뒤 막힘없는 집입니다. 오늘의 매물은요, 일 층에는 골프존 상가가 있고 위로는 총 오십육 세대의 신축급 아파트입니다. 일 층 주차장은 상가 전용 주차장으로 이용되고 있고요. 입주민들의 경우 지하 이 층과 삼 층에 여유롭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일 층 입구에는 무인택배 보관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의 기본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공급 칠십일, 전용 오십사 제곱미터로 이십삼 평형의 매물입니다. 흔히 말하는 이십사 평형의 매물보다 한 평 정도 작은 집인데요. 하지만 내부를 둘러보시면 구조가 잘 나와서 오히려 이십사 평의 집보다 훨씬 넓어 보이는 구조입니다. 다음으로 이 아파트의 총 세대수는 오십육 세대이고요. 주차 대수는 사십구 대입니다. 현재 지하 주차장은 주차 공간이 넉넉해 입주민들이 주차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경우는 없다고 하니 주차에 대한 걱정은 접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 집의 구조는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이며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로 환기가 잘 되고 채광이 매우 좋은 집입니다. 특히나 방향이 남동향인데다가 앞쪽이 막힘없이 뻥 뚫려 있어서 뷰가 너무너무 좋은 집입니다. 이 부분은 잠시 후 내부 영상에서 같이 확인해 보시죠. 그리고 이 집의 옵션 또한 궁금하실 텐데요. 이 집은 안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고요. 중문과 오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입주일은 협의하에 빠른 입주도 가능합니다. 초역세권의 신축급 아파트인 오늘의 매물은 전세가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주거환경이 매우 좋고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이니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가 집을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자, 현관을 열고 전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길게 뻗은 전실의 왼쪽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에는 문이 네 개 있고요. 안쪽을 열어보면 많은 수납 공간이 있어 활용하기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옵션인 중문입니다. 중문으로 인해 소음도 차단되고 단열효과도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전실을 지나 주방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쁜 식당등이 따뜻한 느낌을 주는 주방입니다. 이 자리는 냉장고 자리이고요. 옆쪽으로 오븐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앞으로 나 있는 창이 환기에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뷰도 매우 좋습니다. 따스한 조명 아래 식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공간 활용에 매우 실용적인 부분인데요. 식탁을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의자만 놓고 사 인 가족까지는 충분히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집의 메인인 거실입니다. 막힘없는 남동향으로 사계절 내내 따스하고 뷰가 좋은 집입니다. 정말 그림 같은 뷰죠? 곧 다가올 봄이 되면 초록초록한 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내려다보는 이곳이 바로 불광천입니다. 산책하기 너무 좋은 곳이죠? 그리고 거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먼저 세면대와 변기가 있고요. 안쪽으로 돌아가 보시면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침실 삼입니다. 이 방은 거실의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한눈에 봐도 꽤 넓은 사이즈의 방입니다. 이 침실 삼에는 뒤쪽으로 다용도실과 연결되는 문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보는 뷰가 너무 좋고 저녁이 되면 석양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발코니 공간 또한 넓은 구조라서 세탁기, 건조기 외에도 다양한 짐들을 보관하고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길게 뻗은 이 공간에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죠? 다음은 침실 이의 모습입니다. 이 방 또한 보시는 것처럼 꽤 넓은 사이즈입니다. 침대나 책상 등 다양한 가구가 들어가도 충분할 사이즈의 방입니다.
다음은 침실 이의 맞은편에 위치한 침실 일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의 경우도 거실처럼 남동향으로 되어 있어 채광과 view가 매우 좋습니다. 이 방에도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있는 부부욕실입니다. 세면대와 변기, 그리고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에서 나와 이 집의 메인인 거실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따스한 분위기의 주방 앞으로 채광 좋은 거실이 있어 아늑하고 분위기 좋은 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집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자연과 함께하는 집이기 때문입니다. 집 앞으로 불광천이 있어 가벼운 산책과 운동을 하시기에 너무 좋습니다. 불광천에는 서대문과 은평구의 많은 주민들이 애용하는 곳입니다. 곧 다가올 사월이 되며 벚꽃이 만개하면서 불광천은 더 아름다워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이면서 바로 앞으로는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최적의 주거환경을 자랑하는 이 매물. 관심 있으시다면 저희 건국부동산으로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